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의 다양한 뉴스와 정보를 담은 뉴스박스 6월 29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간추린 뉴스 출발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다음 달 7일 충북희망자금을 출시합니다. 충북희망자금은 금융소외계층의 경제회생을 돕기 위한 금융상품으로 1인당 최대 1,500만 원까지 빌릴 수 있고 상환 기간은 5년입니다. 충북희망자금 신청을 원하는 사람은 신용회복위원회에 문의를 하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충청북도 장애인 기능경기대회가 당일간의 일정으로 오늘 서원대학교와 충북공고 등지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에는 바리스타, 제과 제빵 등 모두 18개 종목에 126명의 선수가 참가해 기량을 겨루게 됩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개폐 회식은 모두 취소가 됐고 종목별 우수 선수는 전국 대회 출전 자격이 주어집니다. 다음 소식은 모닝톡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뉴데일리 세종 충청본부 김정원 대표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완화가 되고요.
네, 네,
완화된 방역 조치를 충청북도에 시행한다고 그러는데 당장 다음 달 1일부터입니다.
네.
충청북도는 그런데 1단계가 아니라 1단계 플러스 알파를 적용한다고 그러는데 왜 그런 겁니까?
이제 최근에 이제 청주에서 이제 그 청주와 충주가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전국 평균을 보면은 지금 500명이 넘어섰는데요.
예.
충북은 좀 뭐 주간 평균을 보면 7.3명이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좀 이게 충남처럼 무제한으로 이렇게 풀렸으면 좋겠습니다만은 당분간 한 2주간 이렇게 진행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하, 예. 일단 1단계를 적용할 건데 한시적으로 2주 동안만 1단계 플러스 알파를 적용하겠다.
네, 그렇습니다.
정부의 당초 방역 지침보다는 강화된 겁니다.
네, 네.
이유가 있는 건가요?
지금 아무래도 이제 그 지금 대전하고 이제 그 충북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예.
이제 이 지금 예방 접종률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뭐 사망자도 확연히 이제 줄어들었다는 게 눈에 이제 띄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번 그 7월 1일부터 이제 그 이제 정부의 방침에 따라서 지금 기존에 이제 그 5명 이상 모임을 못 가졌었습니까? 그러니까 9명 이상은 갖지 못하는 게 8명까지 가능하고요.
예, 예. 예.
영유아나 돌잔치 같은 경우는 16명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런 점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청주나 충주에서 확진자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충청북도에서는 더욱 확산 방지를 위해서 1단계보다는 다소 조금 강화된 플러스 알파를 적용하겠다.
네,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2주 동안만 한시적으로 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일단 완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을 시행하겠다 이렇게 방침을 정하긴 했지만 코로나19가 지금 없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요. 개인 방역 수칙 더욱 철저히 지켜야 되고 백신 접종도 적극 계속해서 동참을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립니다. 자리를 옮겨서 뉴스 파헤치기로 이어가겠습니다. 자리하시죠. 예.